그건 언제나처럼 현장에서 바쁘게 일하고 있던 그날에 일어난 일. 자재 운반은 잘 되고 있나?
네, 물론입니다. 어이, 누가 파이프 좀 잡아줘. 지금 갑니다. 어이, 위, 위험해!
응?
타, 타케야마 씨, 괜찮으십니까? 크, 큰일이다. 여기 좀 도와주세요.
수많은 파이프가 위에서 낙하하여 내 다리를 직격. 바로 구급차로 후송되었다. 그러나
이가라시 선생님, 이건...
큰일이다. 어서 절단해내지 않으면 부식이 진행되어버려. 빨리, 빨리 수술실 준비해요.
네!
결국 모로보시 종합병원에 명의들이 힘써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를 살려낼 수 없었고, 그날을 시작으로 난 한쪽 다리로 살아가게 되었다. 내 이름은 타케야마 요이치. 아주 평범한 생활을 보내고 있는 스물다섯 살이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화장실 가고 싶을 땐 얘기하세요. 그런 내 생활에 큰 변화가 생긴 건 아버지가 직장에서 사고를 당하신 그날부터다. 아, 성가시게 해서 미안하구나. 무슨 말이에요 그게. 우리 가족이잖아요. 아버지께 걱정 끼치기 싫어서 그렇게 말했지만 현실은 꽤나 심각했다. 잔액이 얼마 남지 않았네. 이번 달도 저축이 줄어들었다. 지금까지 아버지가 벌어오시던 매달 삼십오만 원의 수입이 없어져 내 수입으로 어떻게든 생활해 나가야 했기 때문에 저축은 점점 줄어들었다. 요이치, 돈은 충분하냐? 혹시 부족하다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이래봬도 나 꽤 고급 인재잖아요? 앞으로는 내가 가장으로서 열심히 할 테니까 아빠는 나한테 다 맡기고 안심하세요. 그러나 그 말은 곧 들통나게 되었다.
이런 생활 이제 지긋지긋해. 이혼해요. 당신은 집에서 나가줘요.
쪼들리는 생활에 지친 엄마가 이혼을 얘기했다. 이혼이라니? 엄마 진심이야?
당연한 거 아니겠니? 실은 나 싸움이 강한 멋진 사람이 생겼어. 앞으로는 그 사람에게 기대어 살아볼까 해.
아, 엄마! 이건 배신이죠! 아니다. 나도 너희들에게 더 이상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 그렇게 됐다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니?
엄마랑 아빠 이혼하는 거야? 그럼 나 엄마 따라갈래.
아이래.
당연한 거 아니야? 아빠 따라가면 고생길일 텐데 돈이 끊기면 연도 끊긴다는 말도 있잖아.
그렇게 대학생인 여동생은 엄마를 따라가고 난 아버지를 따라가게 되었다. 요이치, 너에게 고생만 시키는구나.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근데 앞으로는 살 집을 어떻게 해야 할지. 지금까지 살아왔던 집은 엄마랑 동생이 살기로 한 터라 우리들이 살 집을 찾아야 했다. 아, 그 녀석에게 부탁하면 어떻게 가능할지도 모르겠군. 누구? 난 아버지와 함께 쿠조 타카츠루라는 분을 만나게 되었다. 이야, 정말 오랜만이군.
다케야마 씨, 오랜만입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하네. 실은 좀 어려운 부탁을 하려고 하는데. 겉보기에는 어려운 분위기로 무서워 보였지만 타카츠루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 아주 저렴하게 빈집을 팔아주었다. 살집을 금방 찾아서 다행이다. 심지어 이런 대저택이라니 깜짝 놀랐어요. 그래, 타카츠루 군에게는 큰 신세를 졌구나.
귀찮은 일에서 해방된 우리는 최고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어, 여기가 아이코 집이야? 꽤 훌륭한데? 아, 이쪽에 아이리짱. 잘 부탁해.
우와, 엄마 남친 진짜 잘생겼다. 예전 아빠보다 이쪽 오빠가 훨씬 좋아.
귀여운 딸과 멋진 달링과 셋이서 오붓하게 사는 것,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고 생각했다.
아, 오늘 근처에서 축제가 열리는 모양인데.
진짜? 가고 싶다. 가자, 가자.
내 이름은 케이타. 하루하루를 즐기며 살아가는 게 내 삶의 모토. 어서오세요. 오코노미야끼 어떠십니까? 돼지고기와 계란, 명태알과 치즈, 떡 토핑도 많아요.
여기 떡 명태알 치즈로 하나 부탁해.
감사합니다. 떡 명태알 치즈 하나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말이지. 나랑 싸워서 내가 이기면 서비스 좀 주지.
네? 싸워요? 그, 그건 무리입니다만.
뭐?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역시 내 애인, 주먹이 세다는 건 남자의 매력이지.
저, 이, 일단 책임자를 부르겠으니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 여보세요, 츠루? 지금 여기 큰일 났어. 빨리 좀 와줘.
케이타, 나왔어. 무슨 일이야?
츠루츠루! 이쪽 형님이 싸워서 이기면 서비스로 달라고 막 그러셔서.
뭐 싫어? 싸워서 이기면 서비스로 달라? 그래! 좋아. 나랑 싸워서 이기면 오코노미야키 세 장 무료로 드리지. 어, 꽤나 자신만만하시네. 근데 이 몸을 그렇게 깔보다간 큰 코 다치지. 에? 느려 터졌군. 깍! 뭐야, 기절해버렸나? 그렇게 세게 치지도 않았는데.
저, 저기! 세상에! 자기야, 정신 좀 차려!
뭐야, 싸움 났나? 와, 뻗은 사람 좀 봐. 거품 물었다.
다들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오코노미야키도 드시고 가세요.
내 이름은 마츠야마. 삼시세끼 먹는 것보다 싸움질을 더 좋아하지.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 얼마 전에는 운 나쁘게 져버렸지만 원래 난 그렇게 쉽게 지지 않지. 다음에 그 녀석을 만나면 반드시 가만두지 않겠어. 그런 나의 직업은 매니바이츠 배달원이다. 이 일을 하다 보면 여러 집을 방문하게 된다. 매니바이츠입니다.
네.
치, 이렇게 약해 빠진 자식이 대저택에 살고 있다니. 어? 근데 이 녀석 아이코 아들 아니야? 이건 반드시 뭔가가 있어. 그렇게 생각한 나는 바로 아이코에게 보고했다. 있잖아 아이코! 오늘 일 때문에 어떤 대저택에 갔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네 아들과 전 남편이 거기 살고 있는 거야.
뭐? 대저택?
그 두 사람에게 대저택에 살 만한 돈은 없을 텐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글쎄.
어, 잠깐, 그 두 사람 우리들의 예전 가족이잖아. 그 말인 즉 우리도 그 대저택에 살 권리가 있다는 거야.
새로운 생활에도 조금 익숙해져 갈 때쯤 나와 아버지가 장을 보러 나갔다 왔는데 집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이었다. 어떻게 된 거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문을 열자 어, 엄마? 아이리? 그리고 누구?
어머, 요이치 왔구나. 이런 집에 살게 됐으면 빨리 얘기를 했어야지.
집도 넓고 가구도 다 새 거고 최고야.
엄마 일행이 자기 집인 양 쉬고 있었다. 뭐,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뭐하러 온 건데?
뭐하러 왔냐니. 당연하잖아. 오늘부터 우리들이 여기 살기로 했어.
여, 여긴 요이치와 내가 사는...
벌써 우리 원래 살던 집도 팔아버렸거든.
뭐?
뭐 불만 있냐? 그렇다면 나랑 싸워서 이긴 쪽이 여기 남는 건 어때?
무슨... 엄마의 애인이라 생각되는 사납게 생긴 남자에게 그 말을 듣고 우린 조용히 집을 나올 수밖에 없었다.
<laughs> 역시 우리 자기야. 멋져.
<laughs> 그렇지? 내 정도 눈빛이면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지.
넓은 집을 차지하고 방해꾼들을 쫓아낸 우리는 승리를 축하하는 의미로 밖에서 바베큐를 하기로 했다. 아이리, 냉장고에 있는 고기 좀 가져오렴.
네.
어이, 술은 어딨어 술? 술이 부족하잖아.
실례합니다. 어머,
여기 아이리 너네 집이야? 너무 큰데?
어이, 마이크는 어딨어? 바비큐라면 당연히 노래를 불러야지. 먹고 마시고 떠들면서 신나게 놀자고!
친구들도 불러 최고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던 우리들. 그러나 그때
정말 시끄럽군. 도대체 누구야? 집 주변이 오늘따라 소란스럽다. 도대체 누가 이런 소란을 피우는지 보러 가보니 타케야마 씨에게 팔았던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타케야마 씨가 파티를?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의심스럽다는 생각에 가까이 가보니 거기엔 축제에서 만난 녀석이 있었다. 너 거기서 뭐하는 짓이야? 어라? 너 누구야? 그 아니라 얼마 전 축제 그 녀석이잖아! 설마 너 여기 근처 사냐? 얼마 전에 그 빚 배로 돌려주겠어! 어서 덤벼라!
그럼 받아쳐봐! 약한 주제에 태도는 건방져서 저번과 똑같이 명치에 주먹을 꽂아주었다. 남자는 훌쩍 날아가 떨어졌지만 이번만큼은 물러서지 못하는 것 같았다. 너 이 자식! 오늘이야말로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테다! 배로 돌려주겠어! 야, 너희들!
간다!
간다! 하, 친구들을 데려왔다는 건가? 사람 수가 몇 명이든 상관없지만 소란을 더 키울 수는 없지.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던 그때. 형님! 이런 데서 뭐하고 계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가까운 집에서 부하들이 나왔다.
야, 점점 상황이 심각해지는데?
뭐 별일이야 있겠냐? 우리들 싸움질 하나는 잘하잖아. 어이 너희들! 타카츠루 씨에게 무슨 볼일이냐?
예, 예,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저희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저, 죄송합니다! 야! 너희들! 같은 편이 없어진 녀석은 잠짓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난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다. 이 집은 타케야마 씨에게 팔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상하군. 네 녀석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나, 나도 타케야마예요.
그, 그러니까 타케야마 가족이 여기 사는 게 뭐가 이상하다는 거죠?
그게 문제가 아니지. 어이, 타케야마 씨와 직접 얘기하지. 연락해. 네!
엄마 일행에게 집을 뺏기고 쫓겨나고 몇 시간 후 타카츠루 씨에게 전화가 왔고 우리들은 집으로 다시 가게 되었다.
저 타케야마 씨에게 이 집을 팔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아, 미안하게 됐네. 이런저런 사정으로 집에서 나가라고 하기에.
뭐라고요? 집을 나가? 타케야마 씨가? 집을 나가려면 너희들이 나가야지!
그, 그래도 타케야마 옛 가족들인 우리들도 이 집에 살 권리가 있는 거죠.
그런 게 있을 리 없잖아. 그리고 너희들 같은 사람에게 이 집이 어울린다고 생각하냐?
어울릴지 아닐지는 우리가 결정할 일이지. 이런 훌륭한 집, 저 사람들이야말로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 그럼 하나 물어보지. 이 일대는 전부 우리 쿠조파 애들이 살고 있지. 그래도 너희들에게 어울리는 집이라는 건가?
쿠조파라니, 그럼 이 집은 조폭들에게 둘러싸인 집이라는 거예요? 그, 그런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그리고 이 사람들도 쿠조파랑은 아무 상관도 없을 텐데?
모두의 시선이 아빠에게 향하자. 에, 실은 계속 숨겨왔지만 난 옛날에 쿠조파의 일원이었어.
거, 거짓말.
고, 거짓말.
뭐 그냥 일원이 아니었죠? 맞아요. 타케야마 씨의 이름을 모르는 녀석은 이 쿠조파에는 없을 정도죠. 무려 우리 형님 스승과 맞먹을 정도의 인물이셨으니까!
지, 진짜요?
세상에, 저, 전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럼 이만!
엄마, 같이 가!
평생을 같이 살아온 아빠가 조폭이었다는 믿을 수 없는 사실에 엄마도 아이리도 무서워졌는지 도망치듯 집을 나갔다.
어, 어이, 아이코! 날 두고 가지 마! 네 녀석은 싸움을 잘한다고 했나? 네? 아, 아니, 그, 그건 말이죠. 말이 헛나왔다고 해야 되나, 저기... 그런 녀석에게 딱 맞는 장소가 있으니 따라와.
남겨진 엄마의 애인은 타카츠루 씨가 데리고 가서 쿠조파가 운영하는 지하 격투기장에서 진짜 싸움이 뭔지 체험하게 되었다나.
그, 그런 녀석들에게 이길 수 있을 리가! 이제 그만 놔줘!
한편 엄마네는
아이리, 너 이번 달 근무 시간 너무 적은 거 아니니? 이대로라면 생활비도 학비도 감당 못해.
나도 알바 세 개나 하면서 학교 갈 여유도 없다고. 엄마 근무 시간이 훨씬 적잖아. 밤에도 좀 더 일하라고.
난 낮에는 공장, 밤에는 아저씨들 상대하느라 전혀 자유로운 시간이 없다고.
믿었던 애인도 사라졌고 원래 살던 집도 팔아버려 지금은 허름한 아파트에서 살면서 두 사람 모두 알바에 쩔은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한다.
<laughs> 이게 아니었는데.
그리고 나는 조금 무서운 형들에게 둘러싸여 있긴 하지만 훌륭한 집 덕분에 조금 생활에 여유가 생겨 즐겁게 살아가고 있다.
봄이라는 계절엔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지. 다들 오는 봄에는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건가? 댓글로 알려줘. 채널 구독도 잊지 말라고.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